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요, 상품 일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좌측에 있는 상품관리 버튼 누르시고 조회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등록되어 있는 전체 상품을 클릭해 주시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하단에 우리가 지금까지 등록하였던 상품들이 일괄적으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특정 상품을 수정함에 따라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 저장이 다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체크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좌측에 전체 체크 버튼을 누르셔서 일괄적으로 수정 항목 저장하셔가지고 나중에 문제되는 일 없도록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여기서 수정할 수 있는 항목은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 판매자 상품 코드부터 수정이 가능합니다. 판매자 상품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해당 상품을 오프라인상에서 운영함에 있어서 필요한 상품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의무적인 부분은 아니고 다양한 도매 사이트들의 상품 일괄 등록하는 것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거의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 넘어가고, 우측에 있는 상품명을 기본적으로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우리가 초기에 스마트스토어 센터 해당 쇼핑몰을 운영함에 있어서 상품명, 즉 상품의 이름, 제목글이라고 하죠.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상품을 올렸을 때 조회수도 안 올라가고 반응도 없다라고 했을 때, 아, 이 상품은 별로구나 라고 인지하지 마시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네이버 쇼핑이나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유입될 때 제목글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유사 제품이라든지 또는 내 상품이 너무 노출이 안 된다라고 판단이 되었을 때 이 상품명들을 지속적으로 수정, 수정, 수정하셔서 내가 원하는 조회수가 도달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셔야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초기에 상품 제목을 등록하고 차근차근 또는 여러 번, 그렇다고 5분마다 바꾸라는 게 아니고요. 최소 하루, 짧으면 몇 시간마다 한 번씩 체크해 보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하나씩 하나씩 가볼게요. 자, 여기 스마트스토어 전용 상품명을 클릭하시면은 유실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진행하겠습니까? 그래서 확인 눌러보면은 이렇게 상품 사용 여부, 그리고 제목 여부 이런 것들을 다 수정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상 거의 수정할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측에 가시면 상세 설명란이 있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직접 작성란으로 가시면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 에디터 1 으로 작성하실 수 있게끔 페이지를 넘겨주는 형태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엑셀 파일 일괄 등록을 하였을 때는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 줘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템플릿 등을 가지고 와서 내용들을 수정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가셔서 판매 중인 제품들 그리고 전시 중인 제품들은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여기 하단에 있는 품절이나 전시 중 요 내용들이 조금 있죠. 그럼 이렇게 품절인 경우에는 재고 수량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 입력하고 하단에 수정 항목 저장하게 되면은 다시 판매 중으로 변경되실 거고요. 자, 우측으로 조금씩 가면은 이렇게 재고 수량, 네, 그리고 판매 가격, 할인가 등을 직접 수정하실 수 있고 일괄적으로 톡톡톡 바로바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우측에 가시면은 여기 이렇게 기본 택배라든지 다양한 내용들을 다 수정하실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정한다라고 했을 때 상품을 한 개 개별적으로 들어가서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상품 조회로 들어오셔가지고 전체 상품 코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한 번에 다 같이 비교 검증하시면서 그리고 재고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마무리가 되면 하단에 수정 항목 저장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그리고 전부 다 변경이 되었는지를 다 확인을 해주세요. 혹시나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다른 안내글이 뜨기 때문에 꼭 두 번, 세 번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메인 화면에 상품 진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